인공지능 기술을 산업 각 분야에 접목하려는 시도가 활발합니다.
인공지능, 아직은 조금 먼 얘기일까요?
아리야, 뭐 볼만한 건 없을까?
생수가 떨어질 시기가 되었어요.
SK Telecom이 만드는 인공지능은 생활 깊숙이
주문하시겠어요?
커피 좀 주문해줘. 늘 마시던 걸로.
가장 가까이에서
어디다 주차할까?
지하 주차장이 좋겠어요.
삼백육십오 일 언제 어디서나 당신과 함께하는 기술이 될 겁니다.
가을밤에 어울리는 음악을 들려.
십 분 정도 늦을 것 같다고 문자 보내줘.
자율주행차는 어떨까요? 정말 안전할까요? 그 답 역시 SK Telecom이 만들고 있습니다. 도로 위의 모든 것과 소통하면서 작은 변수부터 돌발 상황까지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반응하고 양자 암호로 완벽한 보안을 지켜낼 때 비로소 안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해질 테니까요. 파이브지 앞에서 만나지 못할 미래는 없습니다.
See you tomorrow. 미래 생활의 중심 SK Telecom.